칠십이 세 남성 환자 한 분이 제게 조용히 털어놓으셨습니다. 이제는 아내와 눈을 마주치는 것조차 어렵습니다. 그는 비뇨기과가 아닌 제삼부인과 진료실 문을 두드렸습니다. 여기 오면 덜 민망할 것 같아서요. 이 말에 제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그가 겪고 있는 문제는 단순히 몸의 변화만은 아니었습니다. 그의 목소리엔 자신을 잃어버린 듯한 침묵과 평생을 함께 살아온 아내 앞에서 느끼는 막막함이 섞여 있었습니다. 정말 충격적이었던 건 그가 처음으로 발기부전이 시작된 순간보다도 그 이후 아무 말도 못하고 몇 년을 혼자 견뎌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몸의 기능보다 더 깊게 무너진 건 부부 사이의 대화였죠. 그런 그가 결국 삶의 가장 깊은 곳에서 용기를 내어 우리 상담실에 사연을 보내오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사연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 합니다. 댓글로 고민을 나눠주세요. 우리는 당신의 회복을 위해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지혜의 흐름 희진 채널을 구독하시고 더 많은 유익한 정보를 받아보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산부인과 전문의로 삼십 년 넘게 진료해 온 이지혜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환자분들의 마음을 함께 들여다보는 백세건강상담실의 상담의로 일하고 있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가장 자주 듣는 고민 중 하나는 바로 나이가 들수록 자신감이 줄어들고 부부 사이가 어색해진다 는 이야기입니다. 특히 남성분들께서 혼자 속으로 앓고 계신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얘기를 누가 이해해 줄까, 이 나이에 이런 고민을 한다는 게 창피하다고 하시면서요. 하지만 이런 고민은 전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몸이 변화하는 건 자연스러운 생리현상이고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이고 도울 수 있는 방법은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야기도 그런 이야기입니다. 대구에 사는 일흔둘의 김동수 어르신께서 보내주신 진솔한 사연을 함께 나누며 그 해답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서 살고 있는 칠십이 세 김동수라고 합니다. 요즘 따라 음경이 예전처럼 단단하지 않고 축 처져 있는 느낌이 강해서 부부 관계에 있어서 자신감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비아그라를 써볼까 고민도 했지만 가격도 만만치 않고 부작용 이야기도 들려와서 쉽게 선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혹시 자연스럽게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 글을 읽고 저는 마음이 참 짠했습니다. 이 사연은 단지 한 사람의 고민이 아닙니다. 진료실에서 또 방송 상담을 통해 저는 수많은 육십에서 칠십 대 어르신들께 비슷한 질문을 들어왔고 그 안에는 한 사람의 남편이자 인생의 동반자로서 고민하고 있는 깊은 진심이 담겨 있다는 걸 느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사연은 단순한 정보 제공이 아니라 저와 같은 의료인의 경험과 진심을 담아 들려드리는 치유의 시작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특별한 게스트 한 분을 모셨습니다. 사십오 년째 비뇨기과 전문의로 활동하고 계시는 박종서 권장님이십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이지혜 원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 원장님께서는 저보다 더 오래, 더 깊이 남성 갱년기와 성기능 저하에 대해 연구하고 수천 명의 환자들을 진료해 오신 분입니다. 김동수 어르신처럼 조심스럽게 상담을 요청해 오신 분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현장에서 체감하고 계신 분이죠. 그렇다면 도대체 왜 나이가 들면 이런 변화가 오는 걸까요? 단순히 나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리고 약 없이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은 있을까요? 이제 그 해답을 함께 찾아가 보겠습니다. 박종서 권장님께서는 사십오 년 넘게 비뇨기과 진료를 해오신 분입니다. 그 시간 동안 만나신 환자만 수천 명. 그분들 중 특히 칠십 대 남성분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 김동수 어르신처럼 성기능 저하로 인한 고민을 토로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원장님 말씀처럼 약물 없이도 충분히 회복된 사례들이 많습니다. 직접 진료하셨던 분들 중에는 일상 속 작은 실천만으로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한 분들이 계셨다고 하네요. 사실 병원에 오시지 않는 분들 중에도 고민만 하고 지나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조용히 지나간다고 해서 문제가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점점 더 스스로 위축되고 부부 관계에서도 거리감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오늘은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자연스러운 성기능 회복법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특별한 도구나 약 없이 몸과 마음을 돌보는 방법입니다. 특히 마지막 다섯 번째 방법은 실제 만족도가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높았던 과학적으로 검증된 비법이니 꼭 끝까지 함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원장님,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여쭤보겠습니다. 왜 나이가 들면 음경이 축 처지듯이 변하게 되는 걸까요? 좋은 질문입니다. 박종서 권장님의 눈빛이 진지해졌습니다. 역시 오랜 시간 환자들을 마주해 온 분의 답변은 달랐습니다. 이건 단순히 외형이 늘어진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의학적으로는 발기부전, 즉 음경이 충분히 단단해지지 않거나 그 상태를 유지하지 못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 증상은 나이에 따라 원인이 전혀 달라집니다. 젊은 층은 주로 스트레스나 심리적 요인이 원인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상에서는 몸의 기질적인 변화가 가장 큰 원인입니다. 기질적인 변화라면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가장 먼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혈관의 노화입니다. 우리 몸의 혈관은 나이가 들수록 벽이 두꺼워지고 탄력성을 잃게 됩니다. 특히 음경으로 가는 미세혈관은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좁아지거나 막히기 시작하면 발기에 필요한 혈류량이 부족해집니다. 결국 충분한 피가 음경 해면체로 유입되지 않으니 예전처럼 단단한 발기가 어려워지는 것이죠. 이처럼 발기력 저하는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니라 우리 몸 안에서 실제로 벌어지는 생리적 변화의 결과입니다. 그러니 본인을 탓하지 마세요. 대신 우리 몸의 원리를 이해하고 거기에 맞는 방법을 찾아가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두 번째 원인인 만성질환의 영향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고혈압이나 당뇨가 왜 성기능에 영향을 주는지 궁금하시죠? 그럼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혈관 노화 외에도 육십 세 이후 성기능이 저하되는 데는 또 다른 중요한 원인들이 있습니다. 그중 둘째는 바로 만성질환의 영향입니다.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이 세 가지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성인병이죠. 그런데 이 질환들이 단순히 혈압이나 혈당 수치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우리 몸의 미세혈관, 특히 성기 주위의 혈관 기능을 떨어뜨리는 데 큰 영향을 미칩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런 만성질환을 가진 분들은 발기부전 위험이 이에서 세 배까지 높아진다고 합니다. 저 역시 진료실에서 확인할 수 있었던 사실입니다. 육십 대 이상 남성분들 중 절반 이상이 고혈압이나 당뇨 혹은 이상지질혈증 중 하나 이상을 앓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중 상당수가 성기능 저하로 고민하고 계셨죠. 그 다음 셋째는 근육량의 감소, 즉 근감소증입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근육이 줄어듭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그 속도는 빠르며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분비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근감소증이 있는 남성은 중증 발기부전의 위험이 두 배 이상 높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단순히 힘이 빠진다는 문제가 아니라 성기능 회복력 자체가 떨어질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포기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우리 몸은 생각보다 회복력이 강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다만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그 방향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제가 직접 환자들에게 알려드리고 효과를 확인했던 다섯 가지 자연 회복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 혈관을 청소하는 빠르게 걷기 운동입니다. 사실 걷기란 너무 흔해서 대단치 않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꾸준히만 하신다면 이보다 더 좋은 자연 치료법은 없습니다. 숨이 조금 찰 정도로 팔을 크게 흔들며 하루 삼십 분 걷는 것. 주 오 회 이상 꾸준히 반복하면 하체 혈액순환이 눈에 띄게 좋아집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걸을 때 사용되는 종아리 근육은 제이의 심장이라 불릴 정도로 혈액을 위로 끌어올리는 펌프 역할을 해줍니다. 이 펌프 작용이 활발해지면 음경 해면체로 가는 혈류량이 현저히 증가하게 되고 이는 발기 유지 능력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저희 상담실에도 걷기를 실천하신 어르신 한 분이 계셨습니다. 칠십이 세의 에이 어르신은 한강 공원을 아침마다 삼십 분씩 걷는 습관을 삼 개월간 이어오셨습니다. 두 달이 지나자 아내분께서 요즘 다시 젊어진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셨다고 하시더군요. 어르신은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단순한 걷기였지만 나를 다시 일으켜준 느낌이었어요. 자, 오늘부터 당장 시작해보세요. 하루 삼십 분, 주 오 회 이상. 그것만으로도 몸은 스스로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다음 시간에는 두 번째 회복법, 골반 근육 강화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케겔 운동입니다. 기대해 주세요. 첫 번째 걷기 운동을 통해 하체 혈류를 회복했다면 두 번째는 골반 근육을 직접 강화하는 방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케겔 운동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사실 이 운동은 여성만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하시기도 하는데요. 실제로는 남성의 성기능 회복에도 아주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발기 시 음경에 혈액이 유입된 후 그 혈액을 유지하고 가둬주는 힘은 바로 골반저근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자, 정확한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소변을 참을 때 조이는 느낌, 바로 그 근육입니다. 이걸 의도적으로 반복해서 단련하는 게 케겔 운동의 핵심입니다. 항문과 회음부 근육을 천천히 오 초간 조이세요.
그리고 오 초간 서서히 이완합니다. 이 과정을 십 회 반복, 하루 삼 세트씩 꾸준히 하시면 됩니다. 이 운동만으로도 놀라운 결과를 보신 분이 계셨습니다. 부산에 사는 육십팔 세의 한 어르신은 두 달간 이 운동을 실천하신 뒤 관계 시 지속 시간이 세 배 가까이 늘어났다고 하셨습니다. 처음엔 이런 운동으로 될까 하셨지만 한 달 정도 지나자 분명히 변화가 느껴졌다고 말씀하시더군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강화된 골반저근은 발기된 혈액을 오래 유지하게 해주고 뿐만 아니라 사정 조절 능력까지도 향상시켜줍니다. 물론 하루 이틀 해서 되는 일은 아닙니다. 보통 사 주에서 육 주 정도 꾸준히 실천하시면 확실한 변화가 나타납니다. 절대로 중간에 포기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 자, 이제 세 번째 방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식단 관리를 통한 혈당 안정화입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시죠? 나는 당뇨 없는데 꼭 식단을 바꿔야 하나? 하지만 정답은 예입니다. 당뇨가 없더라도 혈당이 높게 유지되면 성기 혈관에 손상이 생깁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혈당 조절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식단 조절은 곧 성기능 회복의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흰쌀, 흰빵, 설탕, 과자 같은 정제 탄수화물은 최대한 피하세요. 대신 현미, 통밀빵, 고구마, 콩류 같은 복합 탄수화물을 선택하세요. 단백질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최소 일 그램 이상 섭취하셔야 합니다. 생선, 달걀, 두부, 닭가슴살 등이 좋습니다. 이런 식단을 실천하신 분도 계십니다. 육십오 세 남성 어르신 한 분은 단지 식단만 바꿨을 뿐인데 석 달 만에 아침 발기가 돌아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본인도 절반만 바꿨는데 이렇게 달라질 줄은 몰랐다 고하셨죠. 왜 식단이 이렇게 중요한 걸까요? 혈당이 안정되면 혈관 내피세포가 손상되지 않고 우리 몸에서 자연적으로 생성되는 산화질소 nitric oxide가 늘어나게 됩니다. 이 산화질소는 혈관을 부드럽게 이완시키고 발기 시 음경 해면체로 혈액이 잘 흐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중요한 물질입니다. 즉, 혈당을 다스리는 건 단순히 당뇨 예방을 넘어서 성기능 회복의 핵심 열쇠인 셈이죠. 다음 편에서는 네 번째 방법, 즉 스트레스 관리와 명상의 힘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감정과 호르몬 그리고 성기능은 생각보다 깊이 연결돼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숨쉬기만 바꿔도 달라졌어요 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스트레스 관리는 정말 강력한 방법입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세 가지 회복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은 네 번째 방법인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다섯 번째 방법인 수면의 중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스트레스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문제입니다. 퇴직 후의 공허함, 건강에 대한 불안, 그리고 자녀와의 거리감이나 경제적 부담까지. 이 모든 것들이 우리 마음속에 스며들어 알게 모르게 몸의 호르몬 균형까지 흔들어 놓습니다. 그 중심에 있는 것이 바로 코르티솔 cortisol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입니다. 이 호르몬은 급성 스트레스 상황에서 몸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지만 지속적으로 높게 유지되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분비를 억제하게 됩니다. 즉, 아무리 몸을 관리해도 마음이 조급하고 긴장 상태에 있다면 성기능 회복은 절반도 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스트레스를 낮출 수 있을까요? 제가 권해드리는 가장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심호흡 명상입니다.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코로 사 초간 천천히 숨을 들이마십니다. 숨을 사 초간 멈춥니다. 다시 코로 사 초간 내쉽니다. 이 호흡을 십 분간 반복합니다. 단 십 분. 하지만 이 시간을 하루에 단 한 번이라도 자신에게 주면 코르티솔 수치는 눈에 띄게 낮아지고 몸 전체의 긴장도가 풀리기 시작합니다. 광주에 사는 칠십 세의 어르신께서 명상을 실천하신 사례가 있습니다. 매일 저녁 십 분씩 조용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시간을 가지셨고 두 달 후 아내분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요즘 얼굴이 편안해 보여요. 예전 같아요. 어르신은 말씀하셨습니다. 명상이라고 해서 어려울 줄 알았는데 그냥 숨 쉬는 거더군요. 마음의 여유가 생기자 부부 사이도 더 가까워졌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경험이 반복되면 몸도 자연스럽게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취미 활동입니다. 자신만의 즐거움을 찾아보세요. 등산, 낚시, 바둑, 그림, 서예 어떤 것이든 괜찮습니다. 마음을 쉬게 하는 시간이 있다는 것.
그 자체가 이미 회복의 시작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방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깊은 잠, 즉 회복을 위한 수면 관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잠만 잘 자도 삶이 달라진다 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단순한 표현이 아닙니다. 실제로 남성 호르몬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깊은 수면 중에 분비됩니다. 특히 이른 아침 시간대, 보통 새벽 세 시에서 여섯 시 사이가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이때 충분히 깊은 잠을 자지 못하면 몸은 테스토스테론을 제대로 만들어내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니 하루의 시작은 전날 밤의 수면으로 결정되는 셈입니다. 수면 환경을 만들기 위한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침실 온도는 십팔에서 이십 도로 유지해주세요. 완전히 어둡게 만들고 잠들기 두 시간 전에는 스마트폰과 텔레비전은 멀리 두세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따뜻한 차 한 잔도 도움이 됩니다. 제주에 사는 육십구 세 어르신 한 분은 이렇게 수면 습관만 바꿨을 뿐인데도 한 달 만에 새벽 발기가 다시 돌아왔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예전처럼 자신감이 생겼다 는 말씀이 기억에 남습니다. 다섯 가지 방법. 걷기, 케겔 운동, 식단 조절, 명상, 깊은 수면. 이 다섯 가지는 단순한 생활 습관이 아닙니다. 자신의 몸을 다시 믿게 해주는 치유의 시작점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약 없이도 어렵다면 어떤 방법이 있는지 조금 더 적극적인 의료적 접근에 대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제주에 사시는 육십구 세 임 어르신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잠만 제대로 잤을 뿐인데 새벽 발기가 다시 돌아왔고 자신감도 되살아났어요. 이처럼 수면 하나만으로도 몸은 눈에 띄게 반응합니다. 왜냐하면 성장 호르몬과 테스토스테론은 깊은 잠을 잘 때 가장 많이 분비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손상된 혈관의 회복과 재생도 수면 중에 이루어지죠. 그래서 하루 일곱 시간 이상의 숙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몸의 재건을 위한 시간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계십니다. 원장님, 생활 습관만으로는 부족할 땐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네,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운동도 하고 식단도 바꾸고 명상도 실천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선이 느려 걱정하십니다. 또 어떤 분들은 비아그라 같은 약을 쓰고 싶어도 가격과 부작용이 걱정되어 망설이시죠. 먼저 알려드리고 싶은 건 비아그라, 시알리스, 레비트라 같은 발기부전 치료제는 이제 제네릭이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즉, 특허가 끝나 국내 제약사에서 만든 저렴한 복제약들이 나왔다는 뜻입니다. 비용은 오리지널의 삼분의 일 수준으로 줄었지만 효과는 동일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복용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필요할 때 한 시간 전에 복용하는 단회요법, 매일 소량을 복용하는 지속요법. 육십 세 이상이신 분들께는 매일 복용법이 더 안전하고 효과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단, 중요한 건 반드시 비뇨기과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 본인에게 맞는 약을 찾는 것입니다. 효과가 좋아도 부작용이 생긴다면 소용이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꼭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인터넷, 공중화장실, 문자 광고 등에서 파는 불법 약품은 절대 복용하시면 안 됩니다. 간 손상, 발진, 심지어 응급실에 실려가는 사례도 실제로 있었습니다. 혹시 약물로도 효과가 없다면요? 그땐 보다 적극적인 의료적 치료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음경 해면체에 직접 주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알프로스타딜이라는 약물을 자가 주사로 사용할 수 있으며 즉각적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통증이 크지 않고 스스로 주사하는 방법도 비교적 간단합니다. 마지막 선택지는 음경 보형물 삽입술입니다. 이 수술은 성기능 회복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매우 높습니다. 보형물은 항상 단단한 상태인 방광직형, 필요할 때 펌프로 조절하는 팽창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수술 시간은 약 한 시간, 회복은 사십육 주 정도 소요되며 최근에는 감염률도 일 퍼센트 미만으로 줄어들어 안전성이 크게 높아졌습니다. 보형물 수명은 천오백이십 년 정도로 꽤 긴 편입니다. 또 하나 많은 분들이 간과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남성 호르몬 보충 치료입니다. 혈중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삼백 이하로 낮게 측정되었다면 의사의 판단하에 주사제나 피부에 바르는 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삼 개월 단위의 정기 검진을 통해 안전하게 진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하지만 자주 잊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부부 사이의 대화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성기능을 회복하려고 노력하시지만 정작 아내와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어떤 부분이 좋았는지에 대해선 말을 꺼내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성생활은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둘 사이의 관계, 감정, 공감 속에서 완성되는 것이죠. 다음 시간에는 한 어르신 부부의 실제 대화 사례를 소개하면서 부부간의 소통이 왜 회복의 열쇠가 되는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지금까지도 잘 따라오신 여러분 정말 잘하고 계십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방법을 알아봤지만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바로 부부간의 대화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혼자 끙끙 앓다가 병원을 찾으시고 혼자서 회복하려 애쓰십니다. 하지만 성생활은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 몸이 변한 만큼 함께 살아가는 아내분도 마음의 변화를 느끼고 계시기 때문이죠. 오늘은 어땠는지, 어떤 부분이 좋았는지, 다음엔 어떻게 하면 더 좋을지, 이런 질문들을 솔직하게 조심스럽게 꺼내보세요. 처음엔 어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대화 안에 서로를 다시 이해하는 단서가 숨어 있습니다. 실제로 부산에 사시는 육십팔 세의 한 어르신 부부는 치료를 받으면서 처음으로 이런 대화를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어르신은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엔 부끄러웠지만 솔직히 이야기하니까 서로 무엇을 원하는지 알게 됐어요. 이런 변화가 쌓이면 몸의 회복뿐만 아니라 부부 사이의 친밀함과 정서적 안정감까지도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물론 모든 치료는 전문의의 상담을 충분히 받은 후 결정하셔야 합니다. 성기능 회복은 민감한 문제지만 그만큼 전문성과 섬세한 접근이 필요한 분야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드릴게요. 빠르게 걷기로 혈관을 청소하고 케겔 운동으로 골반 근육을 강화하며 식단 조절로 혈당과 혈관 건강을 지키고 심호흡과 취미로 스트레스를 완화하며 충분한 수면으로 회복력을 극대화하는 것. 이 다섯 가지만 제대로 실천하셔도 충분히 자연스럽게 성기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하다면 저렴한 제네릭 치료제부터 보다 적극적인 의료 치료까지 단계적으로 선택 가능한 방법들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나이 탓이다 라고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몸은 나이보다 더 정직하게 반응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변화를 늦출 수 있고 돌릴 수도 있습니다. 단 효과가 사람마다 다르게 나타날 수 있기에 지속적인 불편함이 있다면 꼭 비뇨기과 전문의와 상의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김동수 어르신의 용기 있는 사연을 통해 많은 분들께서 스스로를 돌아보고 또 새로운 희망을 품으셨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백세건강상담실은 여러분의 삶이 몸과 마음 모두 건강할 수 있도록 늘 곁에서 함께하겠습니다. 당신은 이 이야기를 어떻게 들으셨나요? 잠시라도 마음이 움직이셨다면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당신의 좋아요와 댓글, 구독은 이 이야기가 더 많은 남성들에게 닿을 수 있는 따뜻한 다리가 됩니다. 당신의 건강과 평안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평안하시길, 내일은 더 가벼우시길 바랍니다.